不要打，
你不要吵，我都能打。
방 안에서 싸우는 두 남성. 이 두 사람은 누구보다 의좋은 형제였지만 지금은 서로 원수지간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형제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노모를 모시며 한 집에서 살아가던 두 형제가 있었습니다. 평화롭던 집안에 어떠한 사건이 발생하면서 형 가족은 집에서 나와 따로 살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偷老公，老娘就那个去我，
外面怎么偷老公啊？
哎，哎，
外面有人啊？
是他弟弟自己也跑到我房间里来，是他弟弟自己跑了，他自己亲弟弟的，哎，他自己来过个，没发现什么，一点没发生我是。
是他是弟弟呀，他到你房间里来，那么来做什么呢？
第一回我胖组的话啊，
嗯。
형 가족이 분가하게 된 이유가 아내와 동생의 스캔들 때문이었군요. 하지만 아내는 인정하지 않는 듯한데요.
也是搁到床嘛啊，我弟弟搁到手机放在这里，啊，你上呢，你的消过去了，我看见他面上上热的，
他在哪里？
他我靠门，他是来面上上，人不在大衣橱里面，哎。
我弟弟个人呢？啊，在大衣橱里的。
갑자기 형이 집에 들어온 낌새가 보이자 옷장에 숨었었던 동생. 동생의 핸드폰이 놓여있던 침대는 마치 엄청난 일이라도 있었던 듯 뜨겁게 달궈져 있었습니다.
第二次啊，他那天2米在他房间里，哎，做什么？
弟弟房间里做什么去了？
那就这么点事情嘛。老娘舅啊，他房盖门一不会关的，房盖开的大大的，是不是啊？盖门到处锁掉，啊。
他有没说过噻？
那你把门到时候干嘛呢？
我来也都说过了，我有没都说过啊？
啊，我讲个天，门敲敲敲他，然后开门呢，开起来呢。第一次呢，我弟弟背着我大衣去里面啊。第二次呢，他背着我弟弟这个大衣去里面进去了。
你有没有问问你弟弟他们做什么？
我们两个只是两个人，只是谁怎么样关系吗？
他怎么说？他说是有这个关系啊，你弟弟承认的，那你做哥哥的有没有教训他呢？
哎，哎，成天的嘛。教训他，我打他，打我弟弟也打过，打他也打过。第一次打他的话，他快到来求我，叫我算了，我啊，原谅他。
谁你哪讲？
남편이 두 번째로 그들을 발견했을 때 이번에는 아내가 동생의 방 옷장에 숨어 있었던 것인데요. 당시 아내와 동생은 부적절한 관계를 인정하고 용서까지 빌었지만 형은 이 사건을 계기로 가족을 데리고 집을 나와 따로 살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那么我们在外面吃饭回来了啊，我大个女儿呢，到楼上拿来洗澡，她听见啪啪啪一起声音呢，给我吓了一跳，那么叭叭叭叭，楼上有好像有事故的啊。
吓了一跳了。
那么我后来用电筒照，开窗门往窗门上跳，老娘亲，你走过来看一看，个脚印都有在这里。
동생은 형이 이사한 집까지 찾아왔었던 것입니다.
啊，这个脚印是你弟弟的。
哎呀，弟弟往这个窗门上跳过去了。
跳到那个山坡上。
哎哎，
참고로 여기는 2층입니다. 2층에서 창문을 통해 도망갔을 정도면 동생에게는 당시 상황이 너무나도 급박했던 것이었겠죠.
这套房子里面少讲点啊，他了5次。
형 가족이 분가하고 나서도 여러 번 부적절한 관계가 있었다고 추측하는 이유는
这是我弟弟勾引他，再后来呢，他现在呢反过来呢，他勾引他了。电话号码我是拉来的，那他打给他，他打给他都有的。
啊！
아내와 동생은 서로 끊임없이 연락을 주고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작진은 동생을 만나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你到你嫂子房间里走干什么去？啊？
我那时候怎么去过了？
你到底大义区里有没有？
没这回事的，哪有这回事的？
叫他老娘躲到各种距离感的躲啊还
现在你哥哥跟你嫂子要离婚了。
哎呀，他们离婚是他们的，是吧？我和我什么关系？
没有关系，谁有关系了嘞？
당시 형에게 잘못을 빌었던 동생은 카메라 앞에서 아예 형수를 만났다는 사실조차 인정하지 않는데요. 하지만 형은 동생이 가소로울 뿐입니다.
开屁股的指头啊，超过了啊，垃圾桶里，哎，发现我。
嗯，都在那给你发现来的。
형은 두 사람이 함께 있었던 방에서 사후 휴지를 발견했었던 것입니다.
你问问他，他对他老婆好不好？
天天你打他，
你问问他开好了吧？
那么他对老婆不好，你对你嫂子好的？
他脾气是太暴躁，你可你还子拉下来，钞票挣不到，我就浪费，哎，从来没回去浪费，我也不喜欢弟弟。
啊，那么你的意思就是说老公对你不好，你喜欢他弟弟来着？你这样想一想，这个是你嫂，是你哥哥的老婆啊！
哎呀，人家还要4000啊，是吧？
你这样做，你还有理由啊？你嫂子刚才都承认了，说你把他拉进去了房间里，
没这回事的，阿姨。
多的绝对是不是你说有的？
有。
现在你自己听到了吗？脑子清爽点，你自己的嫂子哎。
반성이 없는 두 사람에게 화가 난 형은 애써 비밀로 해온 사실까지 말하는데요.
想两年想过夜上来，就里头放安眠药，
哦，放了多少？
放了多少安眠药？
放了多少年？就是啊，烧酒里面啊，怎么的烧酒？
嗯，嗯，
瓶子里面白的啊，怎么一层？
嗯，
我自己吃我，
从来不他不，
你睡不着要放在酒里的。
睡觉睡不着，反正就你们吃吃快有点，让我。
从来不吃一滴酒的，从来不吃一滴酒的。
嗯嗯，这个话你说不远的。
이 정도면 범죄 같은데 남편을 재우고 뭘 하려 했던 것인가요?
真正犯罪了，到了铁窗里面，你要想悔，已经来不及了。
这个月碰他一次，上个月碰他2次，他不肯的，碰他都不肯的，他不肯嘛，我认错了，你不肯吗？
嗯，嗯，
啊，你人家要，我老公不要了，那么你叫我一个男人，受得了吧？
好，就这样。
동생은 되고 남편인 자신은 안 되는 현실에 기가 막힌 남편. 그런 일을 겪고도 아내와 뭔가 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 게 더 이상해 보이는 건 왜일까요? 어쨌든 더 이상은 안 됩니다. 이제는 결단을 내려야만 합니다.
赶紧没用啊！
啊，因为我
哎，
啊，赶紧没用了，赶紧没用啊！
哥哥嫂嫂他们，他这个人是怎么样的？
里边给，在里边表一个东西啊！
打表打表。
啊，你在里边表一个东西。
他再不好，你也不要介入他们的家庭，这是他们夫妻间的事情，对不对？
那么今后你不要插到他们里面去，好吧？
哎呀，我本来就没事情嘛，还差着是吧？
没事啊。
反正死不来，死不承认，没办法的，来账。你老公如果脾气改改，你能不能过？
不过了。
那你要老婆过不下去，这一离婚，到民政局去离婚去，他自己的错还没认识到。
哎，哎，哎。
결국 그들은 각자 살아가는 길을 택했습니다. 최근 중국의 틱톡인 도우인에서 단연코 가장 눈에 띄는 컨텐츠가 있습니다. 대충 보면 차들에 둘러싸여 뭘 하는지 알 수가 없지만 자세히 보면 포크레인이 뭔가를 파내려고 하고 옷을 들추기도 합니다. 또 탱크라 그런지 유난히 공격성을 드러내기도 하고요.
去跑山。哎，在你直播间。
폭력성이 과한 것들은 스타킹을 벗기기도 하고 여기는 아예 구멍을 내버렸네요.
大红差不多得了，差不多得了，大红。差不多了，我知道你很厉害，我知道你很厉害，红哥。
차들이 하나같이 마치 발전기인 것처럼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것은 원격으로 자동차를 조종하는 앱을 틱톡과 연동해 컨텐츠로 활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채널에 슈퍼챗을 쏘면 작은 카메라가 장착된 차들을 조종할 수 있게 되는 시스템으로 돈을 낸 사람들 앞에서는 곧 자동차 시점에 절경이 펼쳐지게 되는데요.
嗨，欢迎宝宝们，欢迎宝宝。
Hello，大家好，我是泡泡，泡泡的泡哦。
我们去玩车车，开车车的博物间，第一视角体验赛车。欢迎宝贝们，嗨。
현재 이 신세계를 경험한 사람들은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남성이라면 누구나 즐긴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유는 모르겠지만 가장 인기 있는 차는 바로 이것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